안녕하세요, 해랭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바로바로 채석장 만들기인데요. 지난번에 만들었던 기찻길 뒤쪽 빈 공간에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채석장 만들기가 어렵다고 소문만 들었는데 진짜 만들다가 동숲 접을 뻔했습니다. 그럼 채석장 만들러 가볼까요? 여기가 오늘 채석장을 만들 장소인데요. 바위를 옮길 위치를 표시하기 위해 가이드용 마이디자인을 하나 만들겠습니다. 이렇게 가이드를 만들어서 바닥에 깔아줬는데요. 선으로만 깔다 보니 표시가 엄청 헷갈리더라고요. 그래서 배경색을 꽉 채워서 마디 수정을 해줬습니다. 바위 주변 여덟 칸을 마이디자인으로 모두 채우면 일 차 채석장 준비는 끝입니다. 바위를 생성할 위치만 비워주는 게 중요한데요. 다음으로 바위를 치기 편하게 대각선 위치에 나무와 낮은 나무들을 심어줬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채석장 만들기 전에 절대 주변을 꾸미지 마세요. 왜냐고요? 저도 알고 싶지 않았어요. 채석장 주변을 얼추 세팅했으니 토르소로 쓸 마이디자인을 대충 만들어주고 이제 섬 곳곳에 토르소를 쭉 설치해 보겠습니다. 토르소는 완공 후 한 번에 없앨 수 있어서 좋긴 하지만 설치하는 과정이 나름 번거롭기 때문에 채석장은 섬이 너무 텅 비어 있을 때 만드는 것보다는 삼분의 이 정도는 채워졌을 때 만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섬이 너무 꽉 차 있을 때는 바위가 실종될 수도 있고 안 보이는 구석에 바위가 생기면 찾으러 다니기도 번거롭기 때문에 섬꾸가 적절히 진행됐을 때 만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섬 빈 곳에 토르소를 다 설치했는데요. 이제부터는 인내의 시간입니다. 타임슬립을 하면서 채석장까지 왔다 갔다 하는 게 귀찮기 때문에 집과 채석장에 토관도 하나씩 설치해 주겠습니다. 바위는 하루에 한 개씩 생성되고 나뭇가지나 화석이 리젠될 공간은 남겨둬야 한다고 하네요. 안 그러면 바위 실종 사건을 겪게 됩니다. 우선 테스트로 바위를 하나 찾아서 깨트린 뒤 타임슬립을 해보겠습니다. 꽃들 사이에 빈 공간도 토르소로 잘 막아주고 타임슬립을 해보았습니다. 토관을 타고 바로 채석장으로 이동했는데요. 아니 여러분, 바위가 바로 생겼습니다. 이 정도면 한 번에 성공하는 게 아닐까란 헛된 기대를 했었는데요. 설레는 마음으로 숨어있는 바위를 찾아보겠습니다. 저는 꽃 주변을 방심하고 안 막아놨는데 처음 토르소를 배치할 때 꽃과 텃밭 주변도 잘 막아주면 좋을 것 같네요. 이번에도 바위가 잘 이동했길 바라며 타임슬립을 했습니다. 엥, 바위가 어딜 갔을까요? 그치, 그 악명 높은 채석장을 내가 쉽게 성공할 리가 없지. 어쩌다 보니 유산소를 열심히 하고 있네요. 와, 진짜 생각지도 못한 위치에 바위가 숨어 있었습니다. 미련 없이 부숴주고 비 오는 날 도끼 들고 돌아다니니 좀 무섭네요.
바위가 있던 위치에 토르소로 다시 꼼꼼하게 채워주고 다음날로 왔는데요. 음, 아무래도 망한 것 같습니다. 바위 찾아서 또 깨주고 토르소를 추가로 배치해줍니다. 이번에는 살짝 성공이 기대가 됐는데요. 헐, 대박! 두 개나 더 생겼어요. 이제 절반 성공했으면 나머지도 금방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남은 바위 세 개도 다 찾아서 깨주고 삼 일 뒤로 왔습니다. 와, 진짜 이번엔 빈 공간 없이 다 메꿨다고 생각했는데 채석장 만들기 정말 쉽지 않네요. 다시 한번 바위를 찾아 섬을 구석구석 뒤졌습니다. 일단 이놈 시키 먼저 부숴주고 다른 곳에도 숨어있던 바위를 찾아 부숴줬습니다. 그리고 또 다음날 바위 실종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섬 한 바퀴를 돌아도 바위가 없더라고요. 이러다가 사월까지 넘어갈 것 같아서 다시 과거로 한번 와줬는데요. 아무래도 바위 실종의 이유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공간이 부족한 이유 같아서 채석장 옆부분 토르소를 치워서 여유 공간을 만들어 봤습니다. 아까 비워놓은 공간에 바위가 생겼다면 이제 다른 공간은 잘 막아놨다는 건데 기대감을 가지며 채석장으로 왔습니다. 드디어 실종됐던 바위들을 한 곳에 모았습니다. 그럼 이제 얘를 부숴주면 제자리를 찾아가겠죠? 다시 다음날로 왔는데 전 아무래도 글렀나 봐요. 이렇게 부수고 다음날로 가는 걸 몇 시간을 반복했는데요. 아무래도 이건 문제가 있다는 결론에 도달하고 혹시나 주변 나무들 영향이 있나 싶어서 심어놓은 나무들도 뽑았습니다. 이 정도면 됐겠지란 생각으로 일단 바위를 부쉈는데요. 근데 여기서부터는 딜레마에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주변 공간을 비워두면 바위는 계속 다른 데 생기고 토르소를 꽉 채우면 돌이 실종되고, 아니 진짜 왜 저 안에만 안 들어가는데.
아니 진짜 왜 저 안에만 안 들어가는데.
아무래도 이건 문제가 있다고 생각해서 검색을 엄청 해봤는데요. 집이나 절벽 뒤 네 칸까지는 돌 생성이 안 되는데 이 공식이 키 큰 가구에도 동일하게 적용된다고 합니다. 저는 일단 그림자가 겹치는 곳에도 바위가 안 생긴다는 글을 봐서 이 층 절벽에 있던 가구도 같이 치우긴 했는데요. 여러분들은 채석장 만들기 전에 주변에 깨끗하게 비워주세요. 주변 정리를 마치고 이튿날로 타임슬립을 했는데요. 드디어 바위가 제자리를 찾았습니다. 진짜 키 큰 가구 때문에 안 생겼던 건가 봐요. 마지막 바위도 깨트리고 토르소로 잘 막아줬습니다. 찐막 가보자고.
찐막 가보자고.
마지막일 거란 생각에 뒤통수도 신나 보이네요. 아, 여기를 안 막아놨었네요. 눈치껏 알아서 찾아갔어야 하는 거 아니냐고.
눈치껏 알아서 찾아갔어야 하는 거 아니냐고.
자, 여러분, 저 이제 진짜 성공의 느낌이 빡 왔습니다. 꺄! 진짜 성공이에요, 여러분. 아, 저 진짜. 그런데 사람 마음이란 게 분명 바위가 생기는 것만으로 만족하려고 했는데 이쪽 바위를 둥근 모양으로 바꾸면 더 좋을 것 같더라고요. 결국 바위를 깨고 다시 다음 날로 왔습니다. 이렇게 돌 모양까지 바꿔주면 채석장 만들기 찐 성공입니다. 이제 치웠던 가구들을 다시 배치해주고 뽑았던 나무들도 심어주겠습니다. 토르소 마이디자인도 변경해서 깨끗하게 치워주면 채석장 만들기 완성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채석장을 만들어 봤는데요. 채석장이 악명 높다고는 하지만 워낙 많은 공략들이 있어서 사실 쉽게 성공할 줄 알았거든요. 하지만 저에게 그런 운은 없었다는 거. 어쨌든 고생은 제가 실컷 했으니 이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은 일 트 만에 성공하길 기원하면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